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후알유 지은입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새로운 오프닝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안녕. 오늘도 세상에서 제일 추운 듯한 애꾸는 유지은씨. 사실 그녀는 잠이 덜 깬 상태입니다. 바뀐 약 때문인지 잠들긴 어렵고 깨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게 출근하자마자 커피를 드링킹했습니다. 역시 살찌는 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커피는 인스턴트입니다. 그렇게 일을 좀 하다가 갑자기 카메라를 보며 포즈를 취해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도 왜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다가 갑자기 같이 일하는 쌤 한 분이 몸이 안 좋다기에 혈액검사, 소변검사를 간단히 하고 결과를 알려주려는데 뭔가 그냥 주긴 싫고 특별하게 주고 싶어서 쪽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평소 고마웠던 동료들에게 이렇게나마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나로 인해 누군가 좋아하면 느끼게 되는 뿌듯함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약간 관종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갑자기 저도 혈액 검사를 해볼까 싶어 셀프 채혈을 해보았습니다. 토니켓을 묶고 혈관을 찾아 더듬더듬 하다가 알코올솜으로 쓱쓱 닦아줍니다. 셀프로 하면 자세가 불편하기 때문에 scalp를 사용해야 합니다. 네, 그런데 말이죠. 실패했습니다. 얼른 닦고 밴드를 붙여버리고 2차 시도도 갑니다. 이번엔 안전빵으로 팔을 걷어 합니다. <laughs> 영상엔 안 찍혔지만 scalp 교체하고 진행한 겁니다. 그렇게 방향 맞춰 다시 찌르고, 오! 이번엔 잘 나오는 게 성공이네요. 저는 SST 하나, EDTA 하나를 뽑을 예정이라 8mm 정도 뽑았습니다. 이제 보틀에 혈액을 담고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syringe로 뽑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뚜껑을 열어 직접 담아야 합니다. 그렇게 마지막으로 검체 정리를 하고서 일을 마무리했는데요. 오늘은 정규 반찬날이라 오전 근무 후 퇴근을 했습니다. 이건 반짝이는 센스! 그리고 매일같이 걷는 길을 걸어 퇴근을 했습니다. 집에 왔더니 빠밤 김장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하는 거라곤 옆에서 심부름하는 것 뿐이지만 엄마를 도와 우리 집 1년치 김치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보람찹니다. 그렇게 저녁까지 열심히 김장을 해서 80kg 완성! 복도에서 하루 이틀만 익혀서 김치냉장고에 넣을 예정입니다.
고생했다.
든든하군 든든하다. 일하고 나서 지쳐서 오트밀도 한 잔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저의 하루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저는 저에 대한 실망도 걱정도 가득했지만 가족들을 위한 김장으로 뿌듯하기도 했던 하루를 보냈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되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